I'm tired of being all alone, reckless, I can't defy.
무자본 창업가 신태순입니다. 지금 어디를 이렇게 흔들리면서 가고 있느냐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허경영 총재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방송 촬영하기로 했고요. 희화화 시키지 않고 둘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제 독특한 철학에 대해서 좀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이야기하고, 서로 빈틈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조언도 해주면서 한번 진지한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를 표해 주셨지만은 저는 두렵지 않고요. 네, 사람이잖아요. 네, 사람 만나러 가는 거고, 사람 대 사람으로서 애정 어린 마음으로 진정성 있는 대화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렇게 안 되더라도 저는 뭐 미련은 없고 그런 영상은 공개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화이팅! 사랑해요. 아이, 교실이네, 교실.
예.
<laughs>
아, 지금 영상통화를 하고 계신 거예요? 떨리진 않습니다. 끝나고 나서 또 어떤 기분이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궁이라는 곳입니다. 예, 뭐 하늘에 가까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이따가 이제 뵐 건데요. 이제 뵙기 전에 밖에서 좀 공기도 좋고 그래서 양주인가요? 네. 자연 한번 만끽해보고 있습니다. 전 자연이 너무 좋아요. 허경영 총재와 함께 무자본 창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그분이 가지고 계신 경영에 대한 철학과 뭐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좀 소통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해적들은 태풍을 만나도 떨질 않아.
다행히 물 흐르듯이 이야기가 진행이 돼서 좀 도움되는 이야기들 많이 나눌 수 있었고, 돼지똥 사장님이 준비하신 지갑도 잘 드렸고 재미난 에피소드가 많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영상 편집해서 나중에 올라갈 텐데요. 생각보다 이제 무자본 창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공감을 해주시고,
내가 돈 벌어서 이 가족을 떠나서 바람을 피우고 돈이 벌리면 이혼을 하고 이런 케이스로 사업을 하는 사람은 다 망해.
네. 네. 창업의 제일 기본적인 기초 작업을 하는 것이 무자본 창업이다, 우리의 방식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공감대를 형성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좀 재미난 부분이나 뭐 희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도 만들 수는 있었겠지만은 굳이 그렇게 하지는 않았고요. 좀 진지한 내용으로 이왕 시간을 낸 거 서로한테 좀 도움될 수 있는 시간으로 가져보려고 시도하고 준비했던 게 잘 의도대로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영상이 나오면은 한번 보시면은 정말 되게 재미난 것들 많이, 아이디어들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소감이 어떠셨어요?
새로운 경험한 것 같습니다. 책을 읽지 않고도 <laughs> 무자본 창업에 대해서 그래도 얘기를 잘 해주셨던 것 같고 지갑에서 돈이 <laughs> 생기는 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죠? 나중에 제로창업 채널을 통해서도 영상이 공개될 것이고요. 허경영 TV나 이런 유튜브 있는데 거기서도 또 공개를 하신다고 했습니다. 남다른 길을 가시는 분들, 좀 새로운 도전을 하는 분들, 그리고 주변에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나눠줄 수 있는 분들이 계시면은 같이 이야기 나누고 인터뷰하는 시간도 종종 가지고자 합니다. 자신 있는 분들은 도전하십시오. 제가 허경영 총재를 어떻게 질문하고 리드하는지에 대해서 보시면은 믿고 맡기고 그 다음에 결과물에 대해서는 그게 잘하든 못하든
딱 인정하는 거지.
안심하고 저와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